같다고.
아, 그냥 안 찍었어. 144로 하려고. 개꿀잼이야 144.
깨어나.
아! 아, 토르비욘 누구냐?
난 갈래.
미안. <laughs> 도망갔다.
어 뭐야? 아! <laughs> 직방 받았어.
금방 올게.
아 직격탄 실화야?
이쪽으로 갔어, 저거.
눈앞에서 맞아.
안녕. 난 신경 쓰지 마. 이따 봐.
리퍼 궁 있는데 저거 어떻게 하지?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나이스. 메르시 필이네?
He vuelto.
뭐야 리퍼.
난 갈래.
라인 해킹해놨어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 나 찾는 거야?
이거 heal pack 해킹 한 번 더 해. 오케이 좋아요.
난 시쟁을 있다.
저 끝에 조그만한 거
이따 봐.
필인데? 그렇지.
야 리퍼 우리 거점 위.
곧 올게.
힘쓰러 간다.
나 여기 있어.
컷.
폭탄 고정.
맥크리 컷.
개 잘하네. <laughs> 라인 해킹!
위치 변환 완료. 금방 올게.
아 까비 아무것도 못 잡았네 라인 해킹인데.
괜찮아, 괜찮아.
안녕.
우리가 잡았잖아, 브리기트. EMP 쓸게.
깨어나.
다 막았다.
아 뭐야?
뭐야?
아 리퍼. <laughs> 미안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야, 왜 다 털리냐? 그렇지.
아 미안. 아니 애들이 힐이 없잖아. 네가 EMP 터뜨리니까 애들이 다 공격을 하니까 갑자기 포키스 좋아. <laughs>
아, 킬로그 봐라.
와 지린다.
야, <laughs> 솜브라 개재밌네.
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.
저 리퍼 계속 궁 못 써. <laughs> 꺼졌다, 뭐야.
뭐야? 몽궁이야.
저거 바꿀라고.
아 올.
나 찾는 거야?
라인 해킹 가능.
아, 못 떴다.
아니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지금 말고.
와, 존나 무서워.
그래 나왔다.
곧 올게.
밑에 먼저 이렇게.
¿Me extrañaste?
아!
어?
아 역행 안 뺐지. 아 내 못 빠졌네. 상대 솜브라 트레 나왔거든. 상대 <laughs> 솜브라 트레 나왔거든.
해킹 시.
야, 맥크리 해킹해버려.
아, 전단지다. 큰일 났다.
난 갈래. 곧 올게. 나 여기 있어.
망했다. 해킹 당했다. 아, 이거 너무 아쉬운데. 모이라? 야, 탱커 없다, 쟤네. 모이라 솔저 나온다.
책 시작.
와, 야, 트레 딱 뽑네.
금방 올게. 나 찾는 거야?
야,
아, 메르시 미쳐서 싸워, 얘네. 아, 나이스.
난 갈래. 나 여기 있어.
에이, 에이, 아까 차이.
Apagando las luces.
나이스 EMP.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뭐야.
발키리 해킹.
오케이, 다커. 아, 나이스!
훨씬 낫네.
한 번 더 해킹.
다시 가볼까? 곧 올게.
와, 재밌다. 아, 처음부터 찍었으면 좋겠어.
응. EMP? EMP?
호응할 사람 있으면
뭐야?
해킹.
<laughs> 리퍼?
어. 아.
해킹 20.